576번. 자, fx. 자, fx 저기 나온 대로 우리 다 식이 다 있으니까 그래프 그릴 수가 있겠네, 맞지?
네.
0보다 작을 때는 1-x. 짠. 여기가 1.
1.
0에서 1, x제곱 마이너스 1. 요 2차 맞지? X제곱 마이너스 1. 원래 요렇게 있는 애잖아, 맞지?
네.
1보다 클 때는 3분의 2 x세제곱 마이너스 1.
어,
3분의 2 x세제곱 마이너스 1. 자, 미분해서 1 넣으면 여기랑 기울기가 똑같아. 맞지?
네.
여기서 순간 변화율이 똑같으면서 저기 x세제곱 마이너스 1은 이런 식으로 지난단 말이야. 맞지?
네.
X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지나잖아.
아, 네.
근데 여기서 기울기가 똑같게 이렇게 올라간다고.
아, 네.
네.
됐네. Fx는 x는 1에서 미분 가능하다. 당연히 맞는 말이지. 여기 색칠되고 두 개 미분해가지고 1 넣어봐도 얼마? 2로 똑같다는 걸 알 수 있지, 맞지?
네.
다음 절대값 fx는 얘를 접어 올리면 뿅, 뿅, 뿅.
1에서 미분, 0에서 미분. 아, 네.
이게 미분 가능해?
아니요.
미분 불가능이지, 맞지?
네.
얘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고 순간 변화를 얘는 0인데 꺾인 점이잖아, 맞지?
안 돼요.
네.
뾰족점. 안 돼. 디귿. 자, 디귿 이제 한 번 더. xk승 fx가 x는 0에서 미분 가능해야 된대.
네.
자, 요거를 이제 식으로 줄줄줄 한번 달아 써볼게. <clears throat> 내가 요거를 y는이라고 잡았어. prime 하니까 kx의 k-1승 fx 더하기 xk승 f prime x인 거야, 맞지?
네.
X는 0에서인데, 맞지? 우리 fx를 자, fx 0에서 있는 0 기준으로 있는 두 개만 가져올게. 0보다 클 때는 x제곱 마이너스 1, 맞지?
네.
0보다 작을 때는 얼마? 1 마이너스 x야.
1 마이너스 x.
얘가 0보다 작을 때, 얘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
클 때, 크거나 같을 때.
그럼 그때의 우리 f'x는 얘는 2x고 얘는 마이너스 1이라고, 맞지?
마이너스 1.
우미분 계수를 해줄 거라고. 자, 우미분 계수를 하면은 0보다 클 때 있는 애들을 쓸 거잖아, 맞지? Kx의 k-1승 fx 누구 갖다 써?
X제곱 마이너스 1.
X제곱 마이너스 1 더하기 xk승 prime 누구 갖다 써?
2x.
2x 2x 이렇게 쓸게.
아,
맞지?
네.
근데 0 넣어야 되지, 맞지?
네.
맞지? 0 넣으면 얼마 돼?
1.
0, 0, 0이네.
0,
좌미분계수 갑니다. Kx의 k-1승에 요거 갖다 쓰재.
1 마이너스
2x의 k승, 그 다음에 아니죠.
마이너스 2.
xk승. 이거 쓸 거잖아, 맞지?
네.
이것도 0 넣을 거잖아. 근데 봐. 자, 요게 0이 된다는 거. 사실 얘 0 아니지. 왜 0 아니게? 요거 지수를 모르거든 지금. 지수가 0보다 커야 얘가 0이 되는데, 맞지?
네.
지수가 0보다 크지 않으면 이거 얘가 분모로 내려가는 순간 무한소 뜨면서, 맞지? 무한대가 나와버리지.
음.
맞지? 즉, 원래 하던 분위기처럼 얘가 0이고 얘도 0이고 하면은 좌미분계수 우미분계수 같네? 같아질 수 있는 게 0밖에 없거든, 맞지? 그럼 얘를 0이라고 써줄 수 있는 전제 조건은 여기 있는 게 자연수가 돼야 된다는 거야. 맞지?
네.
0보다 큰 수가 돼야 되는 거지. 음수가 되면 분모로 내려와 버리니까 안 된다 이거야. 이해돼?
네.
K-1이 K 자체가 우리 뭐라 했나? 최소의 자연수잖아, 맞지?
네.
이게 자연수가 돼야 된다고. 그러면 K는 얼마 이상?
1.
거짓말쟁이 2 이상.
아, 2, 2, 3. 네.
K는 2 이상 돼야 된다고.
네.
K 1 되면 이거 0 안 나와.
0,
마이너스 1 나오고 여기는 1 나오고 달라, 맞지?
네.
K는 1 안 되고 K는 2 이상. 최소의 자연수라 했으니까 K는 2 이렇게 되면 된다고. 오케이?
네.